타석에는 이 번 타자 오만석입니다. 뭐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모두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초구 초구를 받아쳤습니다. 뒤로 가는 파울. 사실 저는 오만석 선수가 오늘 경기에도 나오는 것을 보고 와, 야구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이 구 이 구 받아쳤습니다.
어, 잘 받아쳤어요.
왼쪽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오만석 오늘 첫 타석에서 안타로 출루합니다. 아, 정말 잘 맞은 타구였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예, 제대로 끌어당겼고 왼쪽 좌익수 앞에 좀 짧게 떨어지는 타구였는데.